안녕하세요, 라일락입니다. 오늘은 출시되자마자 핫한 반응을 보이며 일 차, 이 차 완판에 이어 현재 삼 차 판매까지 진행되고 있는 셀레피트의 벨라 컬렉션 섀도우 팔레트 발색을 가지고 왔어요. 팔레트는 로즈 골드의 메탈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쁘지만 지문이 어마어마하게 묻어난다는 단점이 있고요. 보통의 구구 팔레트보다는 크기가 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컬러는 전체적으로 붉은기 있는 웜한 컬러들로 이루어져 있고 매트, 쉬머, 글리터 적절히 배합되어 있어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특히나 글리터 섀도우는 굉장히 영롱하면서 다채로운 펄들이 함유되어 있어서 더욱 오묘하고 이쁘더라고요. 그럼 컬러 하나하나 발색을 보러 가실까요? 가장 첫 번째 소피아 컬러는 제가 평소에도 정말 잘 사용하는 살구빛의 음영 컬러인데요. 이런 컬러는 베이스로서도 이쁘고 단독으로서도 이쁜데 블러셔로까지 쓸 수 있어서 평소에 더 손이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두 번째 비앙코는 언뜻 보면 보통의 밝은 아이보리빛의 샴페인 컬러 글리터 펄 같은데 일단 펄감이 굉장히 화려하고 핑크 펄이 들어있어서 각도에 따라 더 화려하게 빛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로데는 가을 웜톤 분들이 정말 잘 사용하실 듯한 톤 다운된 레드 브라운 컬러인데요. 팔레트가 붉은 컬러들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서 다른 컬러들과의 조화가 잘 되는 컬러예요. 그 다음 프리모는 언뜻 보면 로데와 굉장히 비슷해 보일 수 있는 컬러인데 로데보다는 브라운이 많이 빠진 말린 살구 오렌지 느낌이 나는 컬러예요. 그 다음 로사는 제가 평소에도 좋아하다 못해 환장하는 그런 컬러인데요. 쉬머한 톤 다운된 핑크예요. 컬러 자체는 이쁜데 팔레트에서 쉬머한 섀도우들은 발색이 유독 옅게 느껴져서 그 점이 조금 아쉬웠어요. 여섯 번째 비노 역시 쉬머한 붉은 브릭 컬러인데요. 역시나 다른 컬러들과의 조화가 잘 되는 포인트로 쓰기 좋은 컬러였어요.
그 다음 아니마는 글리터인데요. 비앙코보다는 존재감이 조금 덜 부각되는 글리터이지만 톤 다운된 핑크 베이스에 골드 펄과 그린 펄이 있어서 초록색 펄이 되게 난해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은은하게 섞이니까 각도에 따라 굉장히 오묘해서 매력있더라고요. 오로라는 브라운에 핑크랑 골드 펄이 같이 들어있는 코랄 브라운 컬러예요. 바르면 핑크 펄은 거의 티가 안 나더라고요. 아홉 번째 마지막 컬러인 돌체는 딱 커피콩스러운 매트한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을 풀어줄 때 유용한 컬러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각각의 컬러들이 조화도 잘 이루면서 활용도가 높아서 팔레트 하나만으로 여러가지 메이크업이 가능한 제품인 것 같아요. 쿨 톤 분들은 살짝 아쉬울 수도 있는 컬러들이지만 웜톤 분들, 특히 가을 웜이신 분들께는 데일리로 색조합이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가루 날림도 적고 입자가 고와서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쉬머한 컬러들은 발색이 조금 더 강했다면 좋겠다 싶었지만 글리터가 다채로운 펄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더욱 신비하고 이쁜 제품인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저희 셀레피트 벨라 컬렉션 후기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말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